여기다 해놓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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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밥 먹을 때 늦지 말라니까.
죄송합니다, 훈장님. 아,
돈가스 세 개하고
네.
타코야키 두 개.
돈가스 세 개하고 타코야키 두 개면 저는 뭐 타코야키 먹으라는 거예요?
이제 네 거 시켜야지.
아, 이제 제 거 시켜야 돼요?
그게 다 내 거니까.
<laughs>
오랜만에 이런 속세 나오니까 시가 한 편 생각나는구나.
시가 한 편 생각나신다고요?
그댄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음, 어, 뭐지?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는 행복을 주는 사람. 어, 어, 훈장님 이거 많이 들어봤는데 시 제목이 뭡니까?
아오이 소라.
아, <laughs> 아, 그렇죠.
많은 남성들에게 행복을 주시는 분이지.
훈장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뭐냐?
아니 혹시 여사친이라고 아십니까, 훈장님?
여자 사람 친구.
아시네요? 아, 그러면은 그냥 아는 여자랑 여사친이랑 같은 여잔데 뭔가 다른 겁니까?
어, 비슷하다. 예, 비슷하나 그 뜻과 의미가 조금 다르다.
아, 네,
그냥 아는 여자라는 것은 진짜 말 그대로 내가 아는 여자 중에서 뭔가 매력이 있고, 그렇지, 그렇지, 발전 가능성이 있는.
네. 조금의 뭔가 발전 가능.
근데 이제 여사친이란 것은 나랑 발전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그냥 친구지.
네. 아, 아, 그냥 친구니까 술집을 갔을 때도 뭔가 좀 달라집니까?
음, 그렇지, 그렇지. 조금은 다르다. 이제 술 마실 때 이제 술 조금만 마셔.
네.
그러다 너 취하니까 이렇게 걱정을 해주면은 이제 아는 여자인 것이고, 야, 술 조금만 마셔.
아,
술값 많이 나오니까 돈 걱정을 하면 여사친이다.
아,
걔가 몸이 썩어서 간이 그냥 어찌든 돈 걱정하면 여사친.
아,
심지어 이제 그 먹고 나서 계산할 때도 다르다.
어떻게? 그렇죠.
이제, 이제 여사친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엠빵이다.
자기가 내서. 아, 그렇군요.
안주 두 개 먹었잖아. 욕을 한다.
네. 아, 이걸 합니까?
어.
아, 황도인데도?
황도도 안 된다니까. 황, 여사친은 황도도 먹으면 안 돼 원래.
아, 여사친한테? 감튀, 감튀.
감튀도 안 돼.
아, 감튀도 안 돼? 아예 먹튀 하는 게 낫네요, 그럼.
그렇지. 강냉이나 아니면 그 막.
같이 놀러 갈 일이 생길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러면 또 그때도 뭐 달라집니까?
달라지지. 이제 예를 들어서 수영장을 놀러 갔다.
응.
이제 아는 여자가 비키니를 입고 오면은 어떠냐?
오, 섹시, 이뻐.
오, 섹시하다. 이뻐.
아, 그렇지, 칭찬을 해줘야지.
이런 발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감탄사들은 이제 많이 사용하죠. 근데 여사친이 비키니 입고 나온다.
그렇죠.
그러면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예. 아, 내 눈! 아, 꺼지라고.
화가 나지.
그렇죠.
야, 이거 입어. 응.
밥을 먹으러 갈 때도 뭐 메뉴가 좀 달라집니까?
많이 달라지지.
아, 많이 다르다고요?
많이 다르다. 이제 아는 여자랑 밥을 먹으러 갈 경우에는 이제 파스타, 뭐 스파게티, 뭐 고급스럽고 분위기 좋은 곳에 가서 이제 식사를 많이 하는데, 그렇지, 그렇지.
네. 응. 네. 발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그러나 이제 여사친하고 같이 식사 약속을 한다.
네.
그러면 이제 가는 곳이 기사식당, 빼장국집, 돼지국밥집 이런데 어, 육천 원 넘어가면 안 먹는다.
아. 아. <laughs> 아.
그 이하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그냥 한 끼 먹고 밥 먹고 가라.
네. 그렇지. 네.
너 가.
아, 그렇군요.
나는 나갈 길 간다. 심지어 거기서도 또 엠빵.
그렇군요. 아, 엠바.
그렇지.
여사친한테 얻어먹으려고 하지.
택시 기사님들 삼십 명 사이에서 여사친 혼자 밥 먹고 있다.
아, 그렇게 되는군요.
그렇지. 어.
아, 아, 그렇구나.
그게 여사친이지. 그렇지.
그리고 제가 아는 여자도 연락하던 여자도 원래 남자가 있었는데 헤어졌습니다.
그렇지.
그러면 또 달라집니까? 제 뭐,
다르지. 이제 아는 여자가 남자친구랑 헤어졌다. 그럴 경우에 이제 호시탐탐 그 남자의 빈자리를 노리기 위해서 잘해준다.
네.
술도 사주면서 위로해주고 그래 그래 하면서 호시탐탐 그 외로울 때 그 타켓을 이제 노리는 거지.
맞다, 맞다. 혹시나? 그쵸?
예. 근데 이제 여사친이 만약에 여자친구랑 헤어졌다.
네.
그럴 경우에는 카톡방 친구들이 있는 카톡방 있다가 이 병신 헤어졌다 이렇게 소문부터 낸다.
아, 아, 소문부터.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심지어 여자가 찾는데 차였다고 소문을 낸다.
아,
최악의 상황으로 만들어가는 거지.
놀,
그래서 이제 혹시나 우리 여성분들 중에서 나는 남사친이 많다, 뭐 주위에 남사친이 많다 이렇게 하신 분들 어, 자랑을 하면 안 된다.
네. 아, 진짜입니까?
음, 본인이 못생긴 거다.
아, 아, 아. 식사하시죠?